교회 방역대책에 잘 따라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공예배를 제외한 모든 모임은 취소하며 여유로운 공간 확보를 위해 간격을 유지하여 스티커가 부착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출입구는 본당 입구 한 곳만 사용하며 교회 출입용 개인 QR코드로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교회 출입 시 체온 체크, 손소독, 마스크 착용을 의무적으로 실시합니다. 현장 예배와 동시에 진행되는 실시간 온라인 예배는 동일TV 유튜브 사이트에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7월 28일 화요일 저녁 7시 30분 한국 최초의 선교사 칼 귀츨라프 한국 선교 188주년을 기념하는 제7회 칼 귀츨라프의 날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비대면으로 진행되었으며 CTS 기독교TV를 통해 전 세계로 생중계되었습니다. 신수인 고신총회장님과 김동일 보령시장님께서 인사를 전하셨고 오현기 담임 목사님의 학술 발표를 통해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일 프로이데 아카데미의 아름다운 합창과 크리스탈 예배 무용 선교팀의 은혜로운 무용으로 더욱 빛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칼 귀츨라프의 선교 역사와 선교 정신으로 재무장하여 세계로 미래로 나아가는 장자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길 소망합니다. 7월 30일 목요일 동일 프로이데 아카데미의 1학기 종강예배가 있었습니다. 은혜 가운데 1학기를 잘 마무리하고 잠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집니다. 하나님과 이웃들에게 기쁨이 되는 귀한 학생들로 자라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